이번에는 이안동래센트럴시티 칠십이 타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칠십이 타입의 분양가는 사억 구백팔십만 원에서 사억 사천삼백오십만 원 사이에 이루어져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천팔백사만 원입니다. 칠십이 타입은 양쪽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죠. 여기 보이는 중문은 별도 플러스 옵션으로 팔십만 원의 추가 비용을 내시면 이렇게 생긴 중문을 시공하게 됩니다. 중문을 통해 들어가면 바로 욕실과 침실이가 보입니다. 공용 욕실 서랍은 이렇게 생겼고 밝은 톤의 색감으로 욕실을 화사하게 만들었네요. 확실히 가장 큰 평형대라서 그런지 욕실의 크기가 큼직큼직하네요. 욕조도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렇게 샴푸 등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활용도가 좋아요. 타일이 큼직하다 보니 정말 깔끔하네요. 이제 침실 위로 이동해 볼게요. 침실 위의 창문은 통창으로 이루어져 있고 화이트 벽지와 우드톤의 바닥재가 조화를 잘 이루고 있네요. 천장에 있는 시스템 에어컨을 별도 옵션으로 거실 하나만 선택하실 수도 있고 방 전체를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금액은 이백에서 오백오십 사이입니다. 여기 보이는 붙박이장은 발코니 확장 시 기본으로 제공되는 품목입니다. 이제 침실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침실일에는 별도의 붙박이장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침실일과 침실이는 가변의 벽을 없애서 하나의 큰 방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각각 독립된 지금 같은 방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건 선택사항이니 참고하셔서 계약 시 활용하세요. 이번에는 거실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거실도 통창으로 이루어져 있고 티비 쪽에는 아트월 타일이 있고 소파 쪽에는 일반 벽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실도 화이트 톤으로 집이 밝고 우물형 천장으로 개방감이 있습니다. 조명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모든 평형대가 동일한 조명 디자인을 이루고 있는 것 같네요. 이 구조는 주방 쪽 창과 거실 쪽 창이 일직선으로 맞통풍이 통하는 판상형 구조입니다. 주방이 개방이 되어 있어 시원하고 일조량과 통풍이 우수하죠. 여기 보시면 주방 쪽과 팬트리 공간을 와이드 주방으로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추가 요금을 내고 변경한 와이드형 주방입니다. 원래 기본은 이렇게 생긴 팬트리입니다. 이건 살짝 주방이 좁겠죠. 팬트리 공간을 없애고 주방을 넓히면서 팬트리보다 살짝 작은 팬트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주방을 넓게 사용함으로써 플러스 추가 옵션이 들어가는데 그 금액은 사십만 원의 추가 비용이 들어갑니다. 주방을 넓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추천드립니다. 와이드 주방은 주방만 넓어 보이는 게 아니라 거실까지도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주방 쪽으로 이동을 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이 칠십이 타입 주방은 디귿자 동선으로 주방에서 가장 좋은 동선을 가지고 있고 공간의 활용도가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방 옆쪽에는 이렇게 세탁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확실히 가장 큰 타입이라서 그런지 집이 굉장히 넓어 보이네요. 세탁실이 정말 깔끔하네요. 그 옆쪽으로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둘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또 여기에서 추가 선택을 하실 수 있는 품목은 주방 상판과 주방 벽체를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 추가 비용 백칠십만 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기본 가스 쿡탑에서 하이브리드 쿡탑으로 변경을 하면 이십오만 원의 추가 비용이 들어갑니다. 앞쪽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서 공간의 효율성이 좋고 디귿자 동선으로 주부님들이 물건 올려놓기도 너무너무 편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게 판상형 구조의 장점이죠. 디귿자 주방으로 환기가 우수하고 공간의 활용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이제 주방을 다 보셨으면 안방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안방도 기본 화이트 톤으로 밝은 감이 있고 침대 옆쪽에 이렇게 파우더 공간이 있다 보니 방이 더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안방에는 이렇게 베란다가 옆쪽에 있고 베란다 쪽에는 별도의 대피 공간이 없이 하향식 사다리로 대처를 했습니다. 이 사다리가 있다 보니 아무래도 전동 빨래대는 설치하기가 어렵겠네요. 베란다 옆쪽에는 에어컨 실외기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파우더 공간 옆쪽에 있는 부부 공용 욕실과 드레스룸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부부 공용 욕실을 살펴보면 이렇게 연한 그레이 색감이 들어가 있는 타일이 보이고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 색감도 진한 색으로 약간 어두운 톤으로 욕실의 인테리어를 했네요. 욕실 바로 앞에 파우더장 보이시죠? 모든 타입이 동일하게 이런 파우더장이 들어가는데 파우더장의 수납 공간이 정말 많네요. 이제 드레스룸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드레스룸은 시스템 선반이 양쪽을 각각 세 칸씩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칠십이 타입의 분양가는 사억 구백팔십만 원에서 사억 사천삼백오십만 원 사이에 이루어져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천팔백사만 원입니다. 별도 플러스 옵션으로는 중문과 시스템 에어컨, 주방 쪽으로는 쿡탑 엔지니어드 스톤 와이드 주방으로 교체가 있습니다. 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세요.